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효과적인 영어 학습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특히 한국인이 영어를 학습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챗GPT와 함께 이 주제에 대해 뇌과학적으로 접근해서 탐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점은 매일 연습하기입니다. 영어 역시 타 언어와 마찬가지로 꾸준히 연습해야 실력이 향상됩니다. 매일 읽기, 쓰기, 말하기, 듣기를 영어로 연습하면 언어 능력이 체계적으로 발전합니다. 두 번째로는 영어를 실생활에 활용하기입니다. 학문적인 학습만으로는 한계가 있죠. 영어를 실제 생활에서 활용하면서 학습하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이를 위해 영어로 된 영화를 보거나 영어로 된 책을 읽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공부한 것을 복습하기입니다. 언어 학습에서 복습은 중요한 요소입니다. 새로운 표현이나 단어를 학습하면 반드시 복습하고 기억에 남도록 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자신감 가지기입니다. 영어를 배울 때 자신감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는 소통을 위한 수단으로 영어를 바라보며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목표 설정하기입니다. 영어 학습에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학습의 방향성을 제공하며 목표를 향해 단계적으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럼 영어를 반복해서 듣고 말하는 훈련은 효과적인 영어 학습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이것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뇌과학에 대해 알아봐야 합니다. 뇌는 계속 변하고 우리가 무엇을 배우든 그것을 반복하면 그 부분을 더 잘하도록 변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를 뇌의 가소성이라고 해요. 따라서 영어를 계속 듣고 말하면 우리 뇌는 그것을 더 잘하려고 변하는 거예요. 또한 우리가 무언가를 반복하면 그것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더 빨리 반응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새로운 언어, 즉 영어를 배울 때 왜 반복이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우리 뇌는 보상을 좋아합니다. 영어를 계속해서 듣고 말하면 우리 뇌는 잘했어 하며 기분 좋은 느낌을 주는 보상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더 열심히 영어를 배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뇌에는 언어를 배우는 특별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계속해서 사용하면 영어를 더 잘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영어를 많이 듣고 많이 말하면 우리 뇌가 그것을 더 잘하도록 변하고 우리는 더 빨리 영어를 이해하게 되며 우리 뇌는 우리가 잘하는 것에 보상을 줍니다. 그리고 뇌의 언어를 배우는 부분이 계속해서 자극받게 되어 우리는 더 잘 영어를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챗 GPT와 함께 효과적인 영어 학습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방법을 따르면 우리 모두가 효과적으로 영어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항상 도전하고 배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맛있는 영어를 통해서 매일 반복해서 듣고 자신 있게 말하기를 연습해 보세요. 언어 학습은 여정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영어를 성공적으로 배우는데 필요한 학습 도구를 맛있는 영어가 제공해 드릴게요. 매일 조금씩이라도 영어를 듣고 말하기를 반복해 보세요. 그렇게 당신의 영어 능력은 차츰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